이천이십육 년형 미그 이십구 전투기는 러시아 항공기술의 진화된 형태로 전 세계 공군 애호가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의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기존 미그 이십구 시리즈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최신 전자 장비와 스텔스 설계, 그리고 강화된 엔진 성능을 자랑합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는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더 매끄럽고 날카로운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었습니다. 주익과 수직 미익의 각도가 약간 변경되어 고속 비행 시 안정성과 기동성이 향상되었고, 기체 전체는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도를 유지했습니다. 엔진 흡입구 주변에는 새로운 공기유입 시스템이 적용되어 저고도 비행 시에도 엔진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기체 하단부에는 최신형 무기 장착 포인트가 있으며 미사일과 폭탄, 그리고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혼합적으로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의 조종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콕핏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최신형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조종사는 모든 비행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좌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비행 시 피로를 줄여주며 조종석 주변의 모든 버튼과 제어 스위치는 최신형 전자 제어 시스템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조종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는 전투 중 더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헬멧에는 최신 통합 조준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조종사가 머리를 돌리는 방향에 따라 타겟을 자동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더욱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는 새로운 알디 삼십삼 엠케이 삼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며 추력은 기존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이 점 삼에 도달할 수 있고 상승률은 초당 삼백삼십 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작전 반경은 약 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공중급유 시스템이 개선되어 장거리 임무 수행도 가능합니다. 이 전투기는 고도 만 칠천 미터까지 상승할 수 있으며 기동성은 여전히 미그 시리즈의 강점으로 꼽힙니다.
퍼거캐브즈 코브라 같은 극단적인 공중기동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어 근접 공중전에서 여전히 막강한 전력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의 레이더 시스템은 조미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레이더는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탐지 범위를 가지며 최대 서른 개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고 그중 여덟 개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씨엠, 전자전 대응 장비, 이 강화되어 적의 전자 공격이나 유도 미사일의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통신 시스템은 최신 암호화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성과 효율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무장 구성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알 칠십칠, 알 칠십삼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케이에이치 이십구 티, 케이에이치 삼십일 대함 및 대레이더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십 밀리미터 지에스에이치 삼십 일 기관포는 여전히 장착되어 있으며 근거리 교전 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조준 시스템이 개선되어 조종사가 공중 또는 지상 목표를 선택할 때 훨씬 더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의 예상 단가는 약 삼천오백만 달러에서 사천이백만 달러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서방의 최신형 전투기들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중소형 국가들이 공군 현대화를 위해 채택하기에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 모델을 국제 수출용으로도 계획하고 있으며 아시아 및 중동 지역의 여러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는 전통적인 미그 시리즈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을 완벽하게 결합한 전투기입니다. 우수한 기동성, 강력한 무장, 최신 전자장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전투기는 앞으로 십 년간 전 세계 하늘에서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투기나 군사기술에 관심이 있다면 이천이십육 미그 이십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러시아 항공산업의 상징이자 현대 공중전의 진화를 보여주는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